자, 원풍은 딱 보시면 어떠냐면, 음, 최근에, 예, 최근에 여기 한번 기, 어, 기준봉이 섰어요. 기준봉이 섰잖아요. 그래서, 어, 제가 볼 때는 여기에, 어, 한 사천사백사십오 원, 예, 요렇게만 이탈하지 않으면, 어, 원풍은 또 가, 어, 가능하지 않나 좀 싶습니다. 예. 제가 봤을 때 여기 고, 어, 고점이 일단 높아졌어요. 여기 고점, 예, 여기 고점. 예, 가장 최근에 보면, 예, 고점들이 높아지죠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, 예, 사천사백사십오 원만 이탈하지 않으면 원풍도 또 갈 자리가 있으니까 요거 반드시 또 한번 체크해 볼 만하겠죠. 어, 체크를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원큐 서울제약. 음. 서울제약도 자 봅시다. 서울제약도 단기적으로 그렇지만 이렇게 지금 추세를 그어보면 나쁘진 않아요. 이렇게. 어, 이렇게 보면 나쁘진 않거든요. 그래서 최근에 흐름을 많이 바꿨어요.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, 제가 봤을 때는 여기, 예, 삼천육백오십 원, 예, 삼천육백오십 원만 이탈하지 않으면, 어, 서울제약 같은 경우에는, 어, 음, 봅시다. 한 그래도 단기적으로 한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가능한 영역이 있으니까 그거 한번, 어, 손절 잡, 어, 내려오는 거 보고, 예, 매매하면 되겠죠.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될 듯 해요. 음, 그리고 봅시다. 음, 대우건설. 아, 대우건설이 이게 좀 눈에 들어와요. 대우건설. 대우건설은, 예, 최근에 여기 보면 횡보 자리를 뚫어 올렸단 말이에요. 이렇게. 예, 뚫어 올렸죠. 그래서 대우건설은, 어, 제가 볼 때 여기 내려, 어, 요까지, 어, 요까지 내려왔을 때 지지받으면 또 갑니다. 예, 대우건설. 그래서, 어, 삼천구백구십 원. 네, 요렇게, 어, 지지만 되면 대우건설 또 갈 수 있어요. 또 갈 수 있기 때문에 그거 한번 참고해보세요. 제가 봤을 때 여기 약간 매집인 것 같아요. 예. 매집봉 의미니까 그거, 예, 보시고 한번 해보세요. 대신 이런 걸 먹으면 한 그래도 이십 퍼센트 이상은, 예, 가능한 영역이 있으니까 그거 참고해서 좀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